Oh, I missed you so much.
스스로 탈 것입니까? 한번 올려줄게. 어디야, 유모차 가지고 가자. 엄마 보세요. 벨트 할 거야? 왜 이렇게 다소 못해 오늘? 버클을 하고 싶은 그녀. 어머, 성공했어? <laughs> 성공했어? <gasps> 어머, 어떻게 했어? 대단하다. 진짜 손도 야무져. 너가 할 거야? 어디야, 엄마 봐봐. 아이, 귀여워. <laughs> 저희는 드디어 내일 미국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짐을 그래서 짐을 싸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방을 새로 사가지고 남들하고 <laughs> 구분을 하기 위해 멜로디가 스티커를 붙이고 있어요. <laughs> Say hi.
Hi.
<laughs> 인사도 잘해. 그거죠? 저희가 한국에 와서 많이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어, 멜로디가 감기가 걸리고 저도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많이 못 돌아다녔어요. 그래도 제주도에서 아빠랑 같이 재밌게 보내서 굉장히 마음이 조금 나요. <laughs> 저희가 친정에서 많이 있어가지고 친정 식구들하고 <laughs> 멜로디하고 많이 친해졌어요. 그치 멜로디? 이모 삼촌도 말할 수 있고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없어도 너무 잘 놀더라고요. 손에 붙였어? 자, 가방을 열어서 싸자구나. <laughs> 스티커 왜 신기해? 신기해 어디야? <laughs> 귀여워. 저희가 미국에 돌아가서 또 재밌는, 재밌고 다양한 콘텐츠로 또 영상을 많이 올릴 계획이거든요. 제가 한국에 와서 좀 많이 쉬느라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말아주시고 <laughs> 열심히 또 미국에 가서 다시 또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어디 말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은데 이제 에이비씨도 말할 수 있고. 더 줘? 어떤 거? 얘 줘?
No.
아, 이거 주라고? 음, 미키.
폴토. Here. 이거 미키야. 큰 거 없어 이제. 큰 거 주라고? 어디야? 재밌었지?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삼촌 이모랑 시간 많이 보내고 간다, 그치? 이제 가방에 붙여주세요. 그렇지. Baby 미니 마우스. 음. <laughs> 졸려? 여기 앉을 거야? 엄마 무릎에 앉아서 붙이고 싶은 멜로디. 오케이, 떼줄게요. 어디야, 이제 우리 미국 다시 가는 거야. 공항 가는 길입니다. 내 짐이 진짜 너무너무 많아. 여기도 실었고 여기도 <laughs> 실었고. 어디야, 이제 아빠 보러 가는 거야, 알았어? 준비됐나요? 어리둥절. 야, 우리 좀 있으면 이제 타, 비행기. 아빠한테 가는 거야, 우리 집에. 보러 색연필 마음에 듭니까? 가지고 잘 노네. 저희는 이제 조금 있으면 드디어 비행기를 타고 집으로 간답니다. 음. 여기다가 엄마가 그림 그리라고 준 건데? 아, 필요 없어요? 네. 재밌어?
Oh, I missed you so much. Oh my goodness, I love you too.
I love you. Ah.
Mm.
<laughs> Oh, I feel like throw up though.
Mm. Really?
Yeah.
How was the flight?
Not good. She sleep like
Not good. Was she like, is it hard? You think she's gonna freak out?